선심 있다.
와.
Nice! Nice. 그렇지. 아이고. 오.
좋다, 수비 좋다.
그렇지. 와. Nice. 그렇지. Nice. 걸려 결승?
야, 지금 상민이랑 끝난 거지, 우승이지?
네, 거긴 우승. 아! 아. 그렇지. 아. 네, 목감끼리.
Nice.
Nice. 그렇지.
와,
짧아, 짧아. 아. 아, 왜 이렇게 힘이 안 실리냐? 갑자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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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ice. 좋아. 그렇지. 아. Nice 서브. 오케이. 아. 오케이. Nice. 잘 밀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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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했어. 그렇지. 아이, 좋아.
아, 잘한다.
Nice. 아. Nice.
민철이랑 걔네 끝난 거야?
네, 우승.
우승으로? 야, A조들 바글바글하구만.
그렇지.
그게 우승이었어.
Nice.
네. 세진이네도 우승. <laughs> Nice. 아. 그렇지. 아이고. 웬만하면 안 나가니까. 아이. Under도 짧고, under도 엄청 짧고 둘 다.
길게 쳐, 길게. Good.
그렇지.
길게.
뭐해. 발이 붙었어, 이렇게. 아.
버려, 버려.
<laughs>
아, 피나네. 오.
나이스. 그렇지.
준비. 7, 다시.
한 번 더. 아. 좋아. 나이스. 길고. 그렇지. 나이스.
피곤하다.
<laughs> 그렇지.
게임은 얘네가 하는데 왜 내가 피곤한 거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지고 있었잖아.
아, 근데 저저 터진 거야?
네.
아, 저기 근육 터질 수도 있어.
나이스. 맞다.
힘줄이나 근육 파열이나
아, 근육 파열.
나 근육 파열할 때 진짜 뚝 소리 났어. 뚝 소리가 아니라 퍽이야, 퍽.
비복근 하면 보통 사람 퍽 소리면 여기서 툭 소리가 나.
그렇지.
근데
그렇지. 아이.
싹 오는 느낌 쎄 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운이 좋았다.
어, 아니 운이 왜 예를 들어서 14, 7이면은
마지막에 좀 쪼들렸어. 완전 지고 있다는. 근데 중요한 건 저번 때에서 우리가 이겼어.
아.
1번 코트에 관심을 가져줘야 돼.
13, 16.
<laughs>
존나 타이트해, 야.
13, 16 중계해줘.
아이.
한승점
나이스.
우승 한번 준우승 한번 했잖아.
소식 올려줄게.
그러니까 그 기준을 보려고. 1년이라고 하는 1년이라고 그러는데.
아, 최근 1년.
그러니까 유효기간 1년인 있어.
그렇지.
길게. 민설도 올라간다.
아, 민철이도 저번에 우승 한번 했지. 다른 결승인데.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이.
때리고.
아이.
D조의 하늘 푼다. D조의 하늘 풀어 아주. <laughs>
때 준혁이가 그리고서 당구트를 많이 쳤거든.
어.
그래서 파워가 안 밀려, 웬만하면.
좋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이, 역시.
길게. 어휴, 다시. 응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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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그렇지.
Go.
좋아.
와, 야, 타이트하다. 준비.
좋아, 좋아.
나이스.
아, 결승. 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어이! 아이!
아, 잘 받는다. 잘한다.
오케이. 뒤, 뒤, 뒤. 나이스! 아이! 좋아. 아! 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길게.
나이스. 아!
고.
아씨, 왜 이렇게 오래 쳐?
아유, 잘한다.
<laughs>
길게. 와. 나.
아! 나이스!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나이스. 나이스.
때려.
아!
욕심 부리지 말고 길게 길게.
길게 밀고 만들어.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나이스.
길게.
나이스. 아! 아, 나온다 이제 어차피.
똑같이 하면 돼.
그렇지.
때려.
아! <laughs>
진영이 형.